한데, 봐봐. 이게 뭐냐면, 봐봐. 이건 쉬워. 2017에서 17을 빼면 2000이지. 2000분의 함수값이잖아. 2017을 여기다 집어넣은 거, 일단 짜증나지. 거기서 여기다 함수값이잖아. x에 17 값을 빼래잖아. 일단 뭐야? 함수값 문제니까 어렵지 않아. 그잖아. 2017에서 17 빼면 2000이잖아. 그지? 헐. 이것도 어렵지 않아. 마이너스 5 곱하기 하면. 죽을 것 같지 않아? 여기다 마이너스 5 곱하기 다 한 다음에 또 이거 빼주면. 근데 우리는 이걸 한번 해볼까? 자, 봐. 자, 봐. X가, X인가요? 봐봐. 여기가, 요 자리가 X자리지. 요 자리가. X가 2017에서 2017 나왔지. 그럼 봐봐. X가 17에서 2017로 간 거야. 그럼 함수값이 뭐야? F17이지. F17이잖아. 그래서 어디로 간 거야? F2017로 간 거지. 다시 한번. X값이 17에서 2017까지 변할 때 Y값이지. 함수값이. Y값이 F17에서 여기까지 변한 거잖아. 헐? 우리 많이 보던 건데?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 기울기라며. 그럼 저걸 수식으로 나타내면 어때? X 증가량이 2017에서 17을 빼는 거지. 그렇잖아. X가 17에서 2017까지 갔다며. Y 증가량 뭐야? F2017에서 F17을 빼는 거지. 그게 뭐야? 기울기지. 헐? 온전히 뜻에 다 맞아 떨어졌네? 그럼 제가 이 결과가 뭐가 돼? 이렇게 쓰지 말고 뭐라고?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라고 해석해도 되겠지. 그게 뭐야? 저 그래프의 기울기라며. 저 기울기 몇이야? 마오. 헐. 마오가 되는 거야. 이거 다 넣고 그러지 마오. 곱하지 마오. 알았어? 곱하지 마. 이렇게 온전히 뜻으로 알아낼 수 있었다 이거야. 됐지? 오케이.